안녕하십니까, 디지용입니다. 이번 시간엔 그랜저 이공이일 모델의 가격표를 읽어보며 트림과 옵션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랜저의 가격 변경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 기존 모델과 새 모델을 가솔린 기본 트림의 노옵션으로 비교해보면 기존 모델 대비 이공이일 모델의 기본 트림이 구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 추가된 사양이 몇 가지 있는데요. 후석 승객 알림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기존 모델은 세 번째 트림부터 들어갔던 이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전체 도어의 자외선 차단 유리가 이공이일 모델에는 기본 트림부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큰 사양 추가는 아니지만 몇 가지 사양이 추가됐는데 가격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괜찮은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케이에잇과 그랜저를 가솔린 기본 트림의 노옵션으로 비교해보면 K8 대비 그랜저의 기본 트림이 이십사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 그랜저는 기본 트림에 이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전체 도어의 자외선 차단 유리, 후석 승객 알림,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게 되죠. 케이에잇에는 rack 타입 엠디피에스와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그리고 전면의 자외선 차단 유리와 운전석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내비게이션 사양 가격이 워낙 높기 때문에 다른 사양들은 케이에잇이 더 좋지만 시작 가격은 그랜저가 더 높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트림 구성 보시겠습니다. 개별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프리미엄과 익스클루시브, 캘리그래피 세 개의 트림이 있는데요. 기존 모델에는 프리미엄 다음에 프리미엄 초이스 트림이 있었는데 이공이일 모델에는 르블랑이라는 트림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점 오 노옵션 구입하시면 삼천삼백삼만 원, 삼 점 삼 풀옵션 구입하시면 사천육백사십구만 원으로 노옵션과 풀옵션의 차이는 천삼백사십육만 원 차이입니다. 기본 트림은 프리미엄 트림입니다. 시작 가격은 삼천삼백삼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powertrain의 변화는 없습니다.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가솔린 이 점 오 엔진 백구십팔 마력에 이십오 점 삼 토크를 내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사용되었습니다. 케이에잇에는 이 점 오 모델에도 rack 타입 엠디피에스가 들어가는데 그랜저는 이 점 오 모델에 C타입 엠디피에스가 들어가고 삼 점 삼 모델에만 rack 타입 엠디피에스가 들어가게 됩니다. 기아차는 변속 다이얼을 많이 사용하는데 현대차는 변속 버튼을 많이 사용하죠. 전방 카메라 센서를 사용하는 전방 관련된 안전사양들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과 보행자를 인식하는데요. 케이에잇에는 자전거 탑승자까지 인식하는 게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그랜저는 현대 스마트 센스 옵션을 하셔야 자전거 탑승자를 인식하는 것까지 추가됩니다. 차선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자 주의 경고와 전방 차량 출발 알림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하이 빔 보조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정도의 전방 관련된 안전사양들은 요새는 아반떼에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사양들이죠. 기존 모델 그리고 케이에잇과 동일하게 아홉 개의 에어백이 들어가고요. 후석 승객 알림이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요 그랜저에 들어가 있는 후석 승객 알림은 천장에 있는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 열 도어가 열렸었는지를 감지해서 후석 승객 알림을 주는 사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사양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전 trim에 동일하게 projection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헤드램프 주변으로 엘이디 디알엘이 들어가게 되고요. 전방 엘이디 깜빡이는 디알엘 중에 한 개의 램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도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첫 번째, 두 번째 trim에서는 후면의 깜빡이가 bulb 타입으로 들어가고 세 번째 Exclusive trim부터 후면 깜빡이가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랜저는 케이 에잇과 마찬가지로 십칠, 십팔, 십구 세 가지 휠 크기를 사용하는데요. 십칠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점 오 모델은 옵션으로 십팔 인치까지 바꾸실 수 있고 삼 점 삼 모델을 선택하시면 옵션으로 십구 인치까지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모델엔 전면과 일 열에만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기본으로 들어갔었죠. 세 번째 trim부터 이 열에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갔었는데 이공이일 모델에는 기본 trim부터 이 열까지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사양은 케이 에잇과 비교해서 좋은 사양이고요. 기본으로 dual 머플러가 들어가는데 이 머플러 팁의 형상이 가장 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trim에서 변경이 됩니다. 기본 trim에는 가운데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를 사용하는 클러스터가 기본 클러스터고요. 첫 번째, 세 번째 trim에는 플래티넘 플러스라는 옵션을 하셔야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두 번째, 네 번째 trim에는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열선이 내장된 가죽 핸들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trim까지는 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세 번째 Exclusive trim에서 옵션 하시면 나파 가죽 시트 선택하실 수 있고 가장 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 trim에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trim인 프리미엄 trim에서는 세 가지 인테리어 컬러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블랙 모노톤과 브라운, 네이비 모노톤 이 세 가지 컬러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베이지색 시트는 프리미엄 trim에서는 선택하실 수 없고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운전석 전동 시트는 시트의 앞, 뒤와 시트의 앞면 위아래, 시트의 뒷면 위아래, 그리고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에잇 웨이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Lumbar support는 한 곳에만 들어가게 됩니다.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데요. 시트의 앞뒤와 등받이 각도만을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요. 일, 이 열에 모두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데 케이 에잇 대비 조금 부족한 점이 케이 에잇은 기본 trim의 운전석의 통풍 시트가 기본이었는데 그랜저는 기본 trim의 통풍 시트가 들어가지 않고요. 프리미엄 초이스라는 옵션을 선택하셔야 일 열 통풍 시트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 열 센터 armrest에는 오디오 조작 버튼은 없죠. 오디오 조작 버튼은 제이비엘 오디오 옵션을 선택하셔야 들어가는데 첫 번째, 두 번째 trim에서는 제이비엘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기본 사양 세 번째 페이지 보시면 원격 시동 기능이 포함된 스마트 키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터널에 들어갈 때 유리를 자동으로 올려주게 되는 door glass 통합 컨트롤도 들어가고 cruise control은 일반형만 들어가고요. Smart cruise control은 현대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을 하셔야 들어가게 됩니다. 차 급에 맞게끔 전방과 후방에 모두 주차 센서가 들어가고요. 스마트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스마트 트렁크는 전동식은 아니고 스마트 키를 가지고 트렁크 앞에 서 계시면 트렁크가 조금 열리는 기능, 그거까지만 가능한 거고요. 전동식으로 움직이는 스마트 트렁크는 프리미엄 trim에서는 옵션 넣으셔야 되고 두 번째 trim부터는 기본 사양으로 들어갑니다.
하이패스가 오버헤드 콘솔로 올라가면서 이씨엠 이뮬러의 베젤이 이렇게 얇게 변경되었고요. K8 기본 트림에서 아쉬운 점이 기본으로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가 들어가지 않았다는 점이죠. 그랜저는 기본 트림부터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현대차 내비게이션에는 블루링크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현대 카페이도 들어가고 내비 무선 업데이트도 들어가고 오디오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신 상태에서는 여덟 개의 스피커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가격이 삼천삼백만 원이 넘는 차인 만큼 웬만한 사양들은 거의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기본 트림이었습니다. 이렇게만 타셔도 큰 불편함은 없겠지만 추가하실 수 있는 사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트림의 옵션 사양은 세 페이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 트림에 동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는 백팔만 원에 추가하실 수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구십팔만 원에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여러가지 옵션 사양들 중에서 운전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옵션 사양인데요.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긴 한데 옵션 가격이 좀 높게 뽑힌 점은 아쉬운 점입니다. 그랜저는 이 점 오 모델과 삼 점 삼 모델의 트림 구성이 동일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트림에서 옵션 사양으로 삼 점 삼 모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백구십 마력에 삼십오 토크를 내는 삼 점 삼 엔진에 들어가고요. 이 점 오 모델에 들어갔던 C타입 엠디피에스가 아니고 랙타입 엠디피에스로 변경이 되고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의 기본으로 들어갔던 십칠 인치 휠이 아니고 십팔 인치 휠이 삼 점 삼 모델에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옵션 가격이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나머지 사양들은 모두 동일한데 요 세 가지 사양들 추가해서 삼 점 삼 모델을 선택하시면 이백팔십오만 원 추가가 되는 거고요. 현대차의 안전사양은 현대 스마트센스입니다. 가격은 백삼만 원이고요. 기본 트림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차량과 보행자만 인식하는 게 들어갔었는데 현대 스마트센스를 선택하시면 자전거 탑승자와 교차로 대향차까지 인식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게 되고요. 기본 트림에 들어갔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속도를 설정해 놓으시면 그 속도까지 가속은 해주는데 앞차를 인식하거나 내리막길에서 감속을 해주는 기능은 들어가지 않거든요. 현대 스마트센스에 들어가 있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속도를 설정해 놓으시게 되면 그 속도까지 가속을 해주고 앞차와 가까워지게 되면 브레이킹을 해주고 앞차가 멈추게 되면 자동으로 멈춰주고 앞차가 출발하게 되면 자동으로 출발까지 해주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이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리하지만 막히는 간선도로 같은 데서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그랜저에는 기본으로 차선의 중앙으로 가게끔 조향을 보조해주는 차로 유지 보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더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엑셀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시고 핸들을 조향하지 않으셔도 어느 정도 운전이 가능한 그런 기능이 되는 거고요. 후방 관련된 안전사양으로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도 들어갑니다. 탑승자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하차 보조까지 해서 이 현대 스마트센스 옵션이 백삼만 원입니다. 주행 편의 사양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가고 후방 관련된 안전사양들 같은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현대 스마트 센스는 꼭 선택해 주셔야 되는 옵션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옵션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Parking Assist Plus 옵션 가격이 백삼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에 카메라를 사용하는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가고, 후진할 때 뒤쪽에 있는 물체나 사람을 감지해서 경고를 해주고 충돌 위험이 있으면 브레이킹까지 해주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도 들어갑니다. 운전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라면 전후방 주차 센서와 후방 카메라로 부족함이 없으실 텐데요. 카메라로 보이지 않는 옆면 쪽과 좁은 길을 지나가거나 지하철장을 내려갈 때 같은 때 surround view 모니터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양들이 필요하시다면 Parking Assist Plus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오 모델은 십칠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십팔 인치 휠로 변경을 하시면 옵션 가격 사십사만 원이 추가되고요. 삼 점 삼 모델을 선택하시면 십팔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십구 인치 휠로 변경하시면 삼십사만 원의 가격이 추가됩니다. 옵션 세 번째 페이지 보시면 플래티넘 플러스라는 옵션 가격이 백사십칠만 원입니다. 가격이 좀 높죠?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사 점 이 인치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대신에 이 옵션을 하시면 십이 점 삼 인치 풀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데 그랜저의 ambient light는 이 대시보드와 콘솔 옆에만 들어가게 되고 도어 쪽에 들어가지 않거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터치 타입의 공조 패널로 변경이 됩니다. 거기에 추가해서 내장된 블랙박스 사양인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까지 더해서 이 옵션 가격은 백사십칠만 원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같은 사양들이 필요하시다면 이 옵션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 가격이 칠십사만 원인데요. 케이 에잇에는 기본 트림에 운전석 통풍 시트는 들어가 있었죠. 그랜저에는 기본 트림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옵션을 하셔야 일 열 통풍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케이 에잇에는 옵션 선택하시면 이 열까지 통풍 시트 넣으실 수 있는데 그랜저에는 이 열 통풍 시트 옵션은 없습니다. 운전석 공조 연동 자동 제어라고 해서 차량에 탑승하셔서 공조를 작동하셨을 때 내부 온도와 공조 설정 온도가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열선 핸들을 같이 작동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기본 트림에는 전동식은 아니고 그냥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갔었죠. 이 옵션을 하시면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게 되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해서 이 옵션의 가격이 칠십사만 원이 됩니다. 기본 트림을 선택하시더라도 일 열 통풍 시트 정도를 원하신다면 이 옵션을 선택하셔야겠고요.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 트림의 옵션 사양 다 설명드렸습니다. 프리미엄 트림을 이 점 오 모델의 풀옵션으로 구입하시면 삼천구백팔십만 원이 나오고 삼 점 삼 모델로 구입하시면 사천이백오십오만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트림은 새롭게 추가된 르블랑이라는 트림입니다. 시작 가격은 삼천오백삼십사만 원으로 하이 트림보다는 이백삼십일만 원 높은 가격인데요. 이백삼십일만 원이 어디에서 올라갔나 한번 보시면요. 하이 트림의 백삼만 원짜리 옵션이었던 현대 스마트 센스 사양들, 그 사양들이 르블랑 트림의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역시 하이 trim의 옵션 사양이었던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미쉐린이 아니고 기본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하이 trim에서 플래티넘 플러스는 옵션을 하셔야 들어갔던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ambient mood lamp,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기본으로 들어가고 그 플래티넘 플러스 옵션에서 빌트인 cam은 기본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빌트인 cam은 옵션으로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역시 하이 trim에서 Parking Assist Plus를 선택하셔야 들어갔던 후측방 모니터와 surround view 모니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을 선택하셔야 들어갔던 일열 통풍 시트와 전동식 트렁크, 무선 충전, 공조연동 자동 제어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르블랑 trim은 하이 trim에서 옵션 넣으실 수 있는 사양들을 많이 기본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하이 trim에서 옵션 넣으실 수 없는 사양은 인테리어 사양입니다. 르블랑 trim은 두 가지 인테리어 컬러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블랙 모노톤과 블랙 베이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블랙 베이지 인테리어 컬러는 르블랑 trim에서만 선택하실 수 있는 컬러인데요. 상위 trim에서는 베이지 시트에 인테리어 컬러가 블랙이 아닌 다른 컬러가 들어가게 되죠. 낮은 trim이지만 베이지 시트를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르블랑 trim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수 있는 사양이고 나머지 검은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수 없는 사양들이거든요. 이 검은색 표시 사양을 원하신다면 르블랑 trim을 선택하셔야겠는데요. 르블랑 trim에 들어가 있는 사양들을 하이 trim의 옵션 가격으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삼만 원짜리 현대 스마트 센스와 약 삼십사만 원짜리 십팔 인치 휠, 백삼만 원짜리 Parking Assist Plus, 빌트인 cam이 빠진 플래티넘 플러스가 팔십팔만 원, 칠십사만 원짜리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까지 하이 trim에서 옵션으로 넣으셔야 됐던 사양들이 르블랑 trim의 기본으로 들어갔는데요. 이 사양들을 전부 더하게 되면 가격이 사백이만 원이 나오는데 르블랑 trim이 하이 trim보다 이백삼십일만 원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이 노란색 사양들을 하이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시는 것보다 르블랑 trim의 기본 사양을 선택하시는 게 백칠십일만 원 낮은 가격으로 선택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르블랑 trim에서는 베이지 시트도 선택 가능하게 되죠. 하이 trim에서 옵션 적당히 넣으실 것 같으면 르블랑 trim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되시겠습니다. 르블랑 trim은 프리미엄 trim의 파생 trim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trim인 Exclusive trim부터 들어갔던 사양들, 그런 사양들은 르블랑 trim에서는 옵션으로도 넣으실 수 없습니다. 그냥 기본 trim인 프리미엄 trim에서 옵션 넣으셔야 되는 사양들이 상당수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trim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르블랑 trim에서는 옵션 사양이 한 페이지밖에 안 됩니다. 하이 trim과 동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택하실 수 있고요. 하이 trim에서 삼 점 삼 엔진 선택하시면 이백팔십오만 원의 옵션 가격 추가됐었는데 르블랑 trim에서는 르블랑 퍼포먼스라고 해서 삼백팔십팔만 원을 추가하셔야 삼 점 삼 엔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추가된 사양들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이런 카본 익스테리어와 알칸타라 내장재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요 가격이 거의 백만 원 정도 하게 되는 셈이죠. 르블랑 trim에서는 그냥 삼 점 삼 엔진만 선택하실 수 없고 이렇게 퍼포먼스 패키지를 선택하셔야 삼 점 삼 엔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하이 trim 플래티넘 플러스 옵션에 들어갔던 빌트인 캠이 르블랑에서는 따로 빠져서 오십구만 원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르블랑 trim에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다 보니까 이 점 오 십팔 인치 휠 옵션은 없고 삼 점 삼을 선택하셨을 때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하시면 옵션 삼십사만 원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해서 르블랑 trim의 옵션을 전부 더하시게 되면 이 점 오 모델은 삼천칠백구십구만 원, 삼 점 삼 모델은 사천이백이십일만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trim은 Exclusive trim입니다. 시작 가격은 삼천육백팔십일만 원으로 하위 trim인 르블랑 trim이 아니고 기본 trim인 프리미엄 trim 대비 삼백칠십팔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 현대 스마트 센스에 들어갔던 후방 관련된 안전사양들이 Exclusive trim의 기본으로 들어갔고요. 위험 상황에서 진동을 해주는 진동 경고 핸들도 들어가고 하위 trim의 옵션 사양이었던 십팔 인치 휠과 미쉐린 타이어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첫 번째, 두 번째 trim에서는 뒤쪽 깜빡이가 bulb 타입으로 들어갔었거든요. 세 번째 Exclusive trim부터는 뒤쪽 깜빡이가 엘이디 타입으로 변경이 되고 깜빡이와 브레이크 등의 위치가 위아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후진 가이드 램프도 들어가고요. 내장 사양들도 몇 가지 추가되는데요. 프리미엄 trim에서는 옵션 선택하셔야 됐던 일 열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도어 trim에 인조가죽 감싸기가 들어가고 부부가 한 차량을 운전하셨을 때 시트 포지션과 핸들의 위치, 백미러 각도 등을 설정해서 메모리하실 수 있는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Exclusive trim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두 번째 trim에는 에잇 웨이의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가 two way 들어갔었는데 세 번째 Exclusive trim부터는 lumbar support가 two way 추가되고 시트 방석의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는 쿠션 extension 시트도 들어가게 됩니다. 동승석 walk-in device도 들어가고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던 동승석 four way 전동 시트에 two way lumbar support가 추가됩니다. 하이 trim 옵션으로 넣으셔야 됐던 전동식 트렁크와 무선 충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스마트 키에 카드 타입 스마트 키가 추가됩니다. 이 열 수동식 커튼과 후면 전동식 커튼도 추가됩니다. 르블랑 trim이 들어가 있는 사양 대비 좋은 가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르블랑 trim에서는 아예 넣으실 수 없었던 여러가지 사양들이 세 번째 Exclusive trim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넣으실 수 있는 사양들이고요. 나머지 검은색 표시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넣으실 수 없는 사양들입니다. 이 검은색 사양 중에 필요하신 사양이 있다면 Exclusive trim부터 선택하셔야겠는데요. Exclusive trim의 주요 사양은 뒤쪽 깜빡이가 엘이디로 바뀌는 점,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고 이 열과 후면에 커튼이 들어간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Exclusive trim의 옵션 사양은 세 페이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이 trim과 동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택하실 수 있고요. Exclusive trim부터는 기본으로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다 보니까 삼 점 삼 엔진 옵션에 십팔 인치 휠이 빠졌습니다. 프리미엄 trim에서 이 옵션 사양이 이백팔십오만 원이었는데 그 옵션 가격인 사십사만 원이 딱 빠진 이백사십일만 원 옵션 가격이 되었고요. 프리미엄 trim의 현대 스마트센스 원은 가격이 백삼만 원이었죠. 거기에 들어가 있었던 후방 관련된 안전사양들이 Exclusive trim의 기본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현대 스마트센스 투에는 그 사양이 빠지고 대신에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추가되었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 낮아진 팔십삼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 현대 스마트센스는 그랜저 정도의 차를 구입하신다면 꼭 선택해 주셔야 되는 옵션으로 생각이 되고요. 옵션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현대 스마트센스 쓰리가 있는데 요건 삼 점 삼에서만 선택 가능합니다. 가격은 구십삼만 원이고요. 현대 스마트센스 투 대비 십만 원 높은 가격인데 한 가지 사양이 추가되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인데요. 좁은 곳에 주차하시거나 출차하실 때 스마트 키로 시동 거시고 차량을 앞으로 뒤로 움직이실 수 있는 사양입니다. 이 사양을 삼 점 삼 모델에서만 넣으실 수 있게 해놨다는 점은 좀 아쉬운 점이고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는 옵션 가격 육십구만 원입니다. 여긴 열두 개의 스피커가 추가되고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이 열의 센터 armrest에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추가됩니다. 케이에잇에서 이 오디오 컨트롤 옵션 선택하시려면 오디오 옵션이 아니고 시트 관계된 옵션을 두 가지나 선택해야 이 옵션 사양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랜저에서는 오디오 옵션 선택하시면 이 오디오 컨트롤 버튼이 추가됩니다. 옵션 세 번째 페이지 보시면 디자인 플러스란 옵션이 백삼만 원입니다. 이 옵션 선택하시면 십팔 인치 휠이 십구 인치 휠로 변경이 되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trim까지 기본으로 들어가던 가죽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로 변경이 됩니다. Exclusive trim에는 기본으로 세 가지 인테리어 컬러가 들어가는데요. 블랙 모노톤과 브라운, 네이비 모노톤 이 세 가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옵션 선택하셔서 시트가 나파 가죽 시트로 변경이 되면 카멜 베이지 컬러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천장 재질을 스웨이드로 변경하는 옵션도 여기에 추가되고요. 클락션 카바의 나파 가죽 감싸기와 리얼 스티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점 오 모델에서 십구 인치 휠만 선택하고 싶으신 분들은 나머지 내장 사양들까지 포함해서 디자인 플러스 백만 원짜리 넘는 옵션을 선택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구성이라고 생각이 되시겠고요. 플래티넘 플러스 옵션은 백사십칠만 원으로 첫 번째 프리미엄 trim에서 선택하셨던 것과 똑같은 가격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르블랑 trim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던 사양들이 Exclusive trim에서는 옵션으로 많이 빠져있죠. 하지만 Exclusive trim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던 사양들을 르블랑 trim에서는 옵션으로도 넣으실 수 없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Exclusive trim을 이 점 오 풀옵션 구입하시면 사천이백팔십구만 원, 삼 점 삼 풀옵션 구입하시면 사천오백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장 상위 trim은 캘리그래피 trim입니다. 시작 가격은 사천백삼십삼만 원으로 하이 trim인 익스클루시브 trim보다는 사백오십일만 원 높은 가격인데요. 사백오십일만 원이 어디에서 올라갔나 한번 보시면요. 하이 trim의 팔십삼만 원짜리 옵션이었던 현대 스마트센스 투 사양이 캘리그래피 trim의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캘리그래피 trim 전용 디자인 사양들이 추가됩니다. 하이 trim에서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갔고 옵션 선택하시면 십구 인치 휠로 변경하실 수 있었죠. 캘리그래피 trim에서는 캘리그래피 trim 전용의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외관에서도 조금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반광 크롬의 범퍼 그릴과 side sill 몰딩이 들어가고 머플러 팁의 디자인도 이렇게 변경이 되게 됩니다. 다니는 그랜저의 뒷면을 보셨을 때 머플러 팁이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차는 캘리그래피 trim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이 trim의 옵션 사양이었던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 ambient mood lamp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대시보드 인조가죽 감싸기와 real stitch가 들어가고 센터 콘솔 옆쪽에도 인조가죽 감싸기가 들어가고요. 나파가죽 감싸기 클락션 커버와 반펀칭 핸들이 들어가게 되고 도어 trim에 퀼팅 인조가죽 감싸기가 적용이 되고 도어 trim garnish에 real 알루미늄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런 여러가지 내장의 고급감을 더해주는 사양들이 추가되는 게 캘리그래피 trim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시트는 하이 세 개 trim에 가죽 시트가 들어갔고 세 번째 trim은 익스클루시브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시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갔었죠. 캘리그래피 trim에는 퀼팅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시트 컬러는 네 가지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블랙 모노톤과 캘리그래피 trim에서만 선택하실 수 있는 카키 모노톤, 카멜 베이지, 역시 캘리그래피 trim에서만 선택하실 수 있는 카키 베이지, 요 네 가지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르블랑 trim에 들어갔던 베이지 시트에는 나머지 인테리어 컬러가 전부 블랙으로 들어갔었죠. 그리고 하이 trim에 옵션 넣으셔야 됐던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노란색 표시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수 있는 사양들이고 나머지 검은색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수 없는 사양들이거든요. 요 검은색 사양들을 원하신다면 캘리그래피 trim을 보셔야 되겠는데요. 캘리그래피 trim의 주요 사양은 외관에 변경된 점이 있는 점, 그리고 내장에 고급감을 더해주는 사양들이 추가된다는 점, 그 정도가 되겠고요. 캘리그래피 trim의 기본 사양들을 하이 trim의 옵션 가격으로 계산해보면 팔십삼만 원짜리 현대 스마트 센스 투가 들어가고 육십구만 원짜리 제이비엘 사운드, 백삼만 원짜리 디자인 플러스, 빌트인 cam이 빠진 플래티넘 플러스 팔십팔만 원짜리가 들어가서 요 노란색 사양들을 전부 더하게 되면 가격이 삼백사십삼만 원이 나오는데 캘리그래피 trim이 하이 trim보다 사백오십일만 원 높은 가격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검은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이 백팔만 원의 값어치를 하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캘리그래피 trim의 전용 디자인과 내장의 고급감을 더해주는 사양들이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추가된 사양들이 백팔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캘리그래피 trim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캘리그래피 trim은 많은 사양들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옵션 사양이 많지 않습니다. 전 trim에 옵션 넣으셔야 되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넣으실 수 있고요. 삼 점 삼 엔진과 알엠디피에스가 하이 trim Exclusive trim에서 이백사십일만 원 옵션이었죠. 캘리그래피 trim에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포함되기 때문에 옵션 가격이 십만 원 높은 이백오십일만 원이 되었고요. 빌트인 cam 역시 옵션으로 오십구만 원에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 점 오 모델 캘리그래피 trim의 풀옵션은 사천삼백구십팔만 원이 나오고 삼 점 삼 모델은 사천육백사십구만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견적을 해보는 시간 디지용스 초이스 해보겠습니다. 기본 trim인 프리미엄 trim에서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삼천삼백삼만 원이죠. 필요하신 옵션이 있다면 몇 가지 선택하시면 되겠지만 르블랑 trim이 새로 나오게 되면서 프리미엄 trim에서 옵션 선택하실 것 같으면 르블랑 trim을 기본 사양하시는 게 훨씬 좋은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엄 trim을 선택하신다면 노 옵션으로 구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옵션을 몇 가지 추가하신다면 르블랑 trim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추가한다면 가격이 삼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나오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디지용스 초이스 원 대비 삼백이십구만 원이 높은 가격입니다. 추가된 사양들은 안전사양과 운전 편의 사양인 현대 스마트 센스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십팔 인치 휠과 십 점 삼 인치 클러스터, ambient mood lamp, 터치식 공조 패널, 베이지 컬러의 시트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일 열 통풍과 전동식 트렁크, 스마트폰 무선 충전, 서라운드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운전석 공조 연동 제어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게 됩니다. 초이스 원보다 가격이 좀 높아지긴 했지만 요 사양들을 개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낮은 가격이 추가되었거든요. 삼천오백만 원 안팎을 예상하셨다면 르블랑 trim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르블랑 trim에 좋은 사양이 많이 추가되긴 했지만 Exclusive trim에만 들어간 사양들이 또 있기 때문에 Exclusive trim을 선택하시고 현대 스마트센스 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플래티넘 플러스까지 선택하신다면 사천만 원이 조금 넘는 사천구만 원이 나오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디지용스 초이스 투 대비 삼백칠십칠만 원 높은 가격입니다. 여기에는 진동 경고 핸들과 뒤에 엘이디 깜빡이, 후진 가이드 램프, 도어 trim에 인조가죽 감싸기가 들어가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쿠션 extension 시트, 동승석의 relaxation comfort 시트, lumbar support, walking device 들어가고 카드 타입의 스마트 키, 이 열의 커튼과 후면 자동 커튼, 빌트인 cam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사양들은 하이 trim에선 옵션으로도 넣으실 수 없는 사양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양들을 원하신다면 이런 견적으로 구입하시면 좋겠고요. 외관의 변화를 원하신다면 캘리그래피 trim을 선택하셔야겠는데요. 빌트인 cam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넣으신다면 총 가격이 사천이백구십만 원이 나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디지용스 초이스 쓰리 대비 이백팔십일만 원 높은 가격인데요. 추가된 사양들은 캘리그래피 전용의 외관 디자인, 그 내장의 고급감을 더해주는 사양들, 나파가죽 시트 들어가고 제이비엘 사운드와 이 열 고급형 armrest가 들어가게 됩니다. 삼천오백만 원대를 예산 잡으셨다면 새로 나온 르블랑 trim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사천만 원대를 예상 잡으셨다면 Exclusive trim에서 몇 가지 필요한 사양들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랜저 이공이일 가격표 읽어보고 옵션 선택 잘하기를 해봤습니다. K eigh의 출시로 사양면에서 조금 밀리게 된 그랜저인데요. 풀 체인지 전까지 어떤 판매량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